아시아에 이런 충격적인 도시가 있었다니. 세계 곳곳을 누볐는데 이곳을 이제야 알다니 참 인생은 알 수가 없네요. 이 이야기는 제 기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는데요.
바로 일본과 중국의 사이에 위치한 한국이라는 나라의 수도 서울에서 본 충격적인 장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왜 개인 돈을 들여 무작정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는지,
왜 회사의 반대를 무릅쓰고 서울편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는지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만요. 요즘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천구 목동 근처에 좀 더 집값이 싼 신월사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44년간 살아오면서 수많은 도시를 취재했습니다. 뉴욕, 파리, 런던, 그리고 이번에는 도쿄까지. 모든 도시마다 나름의 매력이 있었죠. 하지만 도쿄에서 느낀 건 조금 달랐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완벽한 도시라고 말했어요. 실제로 그랬거든요. 지하철은 정시에 도착하고 거리는 깨끗하고 사람들은 질서정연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아쉬웠어요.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의심스러웠달까요? 촬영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 동료 PD 마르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라, 이제 한국은 넘어가자. 서울은 일본의 그림자일 뿐이야. 우리가 이미 완벽한 이야기를 만들었는데 왜 시간을 낭비해? 마르크는 항상 효율을 중시하는 사람이었죠. 시청률과 화제성만 생각하는 전형적인 미국 PD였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마이너 국가야. 시청자들이 일본 이야기면 충분하다고 생각할 거라고. 마르크의 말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실제로 회사 내부에서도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아시아 하면 일본, 중국 정도만 떠올리는 게 일반적이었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아니, 생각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계 동료 앤디박이 계속 말하는 거예요. 사라, 서울은 정말 다릅니다. 제가 20년간 미국에서 살면서도 고향이 그리운 이유가 있어요. 단순히 향수 때문이 아니라 그 도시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어요. 앤디는 제가 10년간 함께 일한 믿을 만한 동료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강하게 추천한다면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날 밤 저는 혼자 노트북을 열고 인천공항행 항공편을 검색했습니다. 회사 승인도 받지 않은 채로 말이에요. 제 개인 카드로 티켓을 끊으면서 속으로 중얼거렸죠. 이게 맞나? 44살에 이런 모험을 해도 되나? 하지만 기자의 본능이 말하고 있었어요. 가보라고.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공항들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뉴욕의 존 F 케네디 공항이나 도쿄의 나리타 공항보다 훨씬 앞선 느낌이었죠. 자동입국 심사를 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권을 대고 지문을 찍으니 3초 만에 끝나는 거예요. 직원도 필요 없었죠. 이게 진짜야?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미국은 아직도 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는데 말이에요. 터미널을 걸어가면서 더 놀랐습니다. 자연광이 쏟아지는 천장, 어디를 봐도 깨끗한 바닥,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들의 태도가 인상적이었어요. 친절하면서도 자연스러웠죠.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도와주려는 느낌이었습니다. 공항 안내판도 신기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가 모두 표기되어 있었죠. 그런데 단순히 번역해 놓은 게 아니라 외국인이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었어요. 심지어 지하에서 지상으로 이동하는 동안 핸드폰 신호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공항철도를 타면서 생각했어요. 이건 공항이 아니라 미래를 관통하는 도시 입구다. 기차 안은 조용하고 깨끗했습니다. 사람들이 큰 소리로 통화하지도 않고 음악을 크게 틀지도 않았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질서가 유지되고 있었죠. 서울역에 도착해서 저를 마중 나온 사람이 박진우였습니다. 서울시청 글로벌 홍보팀 팀장이라고 자기소개를 했어요. 반갑습니다, 사라 기자님. 짧은 시간이지만 서울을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진우는 유창한 영어를 구사했지만 어딘가 진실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냥 업무적으로 응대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의 도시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죠. 함께 나온 양혜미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통역사이지만 사실 인류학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도시의 문화적 맥락을 함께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한 안내가 아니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진우와 양혜미의 안내로 서울 시내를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놀라움은 티머니 카드였어요. 양혜미가 말했죠. 이 카드 하나면 버스, 지하철, 택시 모두 이용할 수 있어요. 심지어 편의점에서 물건도 살 수 있고요. 뉴욕에서는 지하철 카드, 버스 카드, 택시 앱이 모두 따로였는데 말이에요. 하나의 카드로 모든 교통수단을 연결한다는 발상 자체가 신선했습니다. 언제부터 이런 시스템이 있었나요? 제가 묻자 박진우가 답했어요. 2004년부터 시작했으니까 벌써 20년이 넘었죠. 처음엔 시민들이 불편해했지만 지금은 없으면 안 되는 존재가 되었어요. 지하철을 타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역사가 호텔 로비처럼 깨끗했어요. 바닥에 휴지 하나 떨어져 있지 않고 벽면도 깨끗했죠. 그런데 청소하는 사람이 특별히 많지도 않았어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전광판을 보니 열차 도착 시간이 1분 단위로 정확하게 표시되고 있었어요. 양혜미가 설명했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정시 운행률이 99%예요. 1분 늦어도 사과 방송이 나와요. 정말 시간에 맞춰 열차가 도착했죠. 승객들도 질서정연하게 내리는 사람 먼저, 타는 사람 나중에 했어요. 차 안에서 저는 계속 주변을 관찰했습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어요. 통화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음악을 크게 틀거나 떠드는 사람도 없었죠. 그런데 억압적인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서로를 배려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박진우가 말했습니다. 사라 기자님, 이게 서울의 특징이에요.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스스로 질서를 만들어가죠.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건 내가 알던 아시아가 아니야. 마르크가 말한 일본의 그림자라는 표현이 얼마나 잘못된 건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11시 양혜미가 제안했습니다. 사라 기자님, 서울의 진짜 모습을 보려면 밤에 홍대를 가봐야 해요. 낮에 서울과는 완전히 다른 얼굴이거든요. 솔직히 걱정이 되었어요. 뉴욕에서 밤 11시에 혼자 거리를 걸어다니는 건 상당히 위험하니까요. 홍대 거리에 도착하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클럽과 야시장, 라이브 카페와 무인 매장이 한 거리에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무질서하지 않았죠. 각자의 영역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았지만 시끄럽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건 여성들이 혼자 걸어다니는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새벽 시간인데도 자연스럽게 혼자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커플들도 편안해 보였죠. 서로 웃으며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을 꺼내 실시간 SNS 생중계를 시작했어요. 지금 서울 홍대입니다. 밤 11시인데도 이렇게 안전하고 활기찬 거리를 본 적이 없어요. 댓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죠. 이게 진짜야? 파리보다 깨끗해 보이는데? 믿을 수 없어. 전 세계 시청자들이 놀라워하고 있었습니다. 무인 편의점에 들어가 봤어요. 계산대에 사람이 없는데도 고객들이 자연스럽게 계산하고 나가고 있었죠. 누군가 물건을 훔쳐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런 일은 전혀 없었어요. 양혜미가 말했습니다. 이게 우리 문화예요. 누가 감시하지 않아도 스스로 지키는 거죠. 박진우도 덧붙였어요. 서울은 말보다 행동이 먼저입니다.
사람들이 규칙을 지키는 이유는 벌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냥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도시 인프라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다른 거구나. 기술로 만든 안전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으로 만든 안전이었습니다. 홍대에서의 놀라운 경험 후 박진우와 양혜미는 저를 한강 근처 카페로 안내했습니다. 새벽 1시가 넘었는데도 카페가 문을 열고 있다는 것부터 신기했어요. 그것도 24시간 무인 카페였죠. 박진우가 말했습니다. 사라 기자님, 서울은 말보다 행동이 먼저입니다. 사람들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 이해하고 맞춰가는 도시예요. 저는 궁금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뉴욕에서는 모든 걸 규칙으로 정해놔야 작동해요. 양혜미가 인류학자다운 설명을 해줬습니다. 이 도시는 관습으로 움직이죠. 누구도 강요하지 않지만 다 알아서 돌아가요. 예를 들어 지하철에서 내리는 사람 먼저, 타는 사람 나중에 하는 것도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박진우가 덧붙였어요. 외국 기자들이 종종 묻습니다. 어떻게 이런 질서가 유지되냐고. 정답은 간단해요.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런데 이런 문화는 언제부터 생긴 건가요? 양혜미가 설명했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 모든 걸 다시 만들어야 했어요. 그때 사람들이 깨달은 거죠. 개인보다는 공동체가 우선이어야 모두가 살 수 있다는 걸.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온 거예요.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평생 촬영한 도시들과 너무 다릅니다. 런던도, 파리도, 뉴욕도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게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박진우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게 바로 서울입니다. 기술이 발달해도 사람이 중심인 도시. 시스템이 완벽해도 마음이 먼저인 도시죠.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 도시에는 정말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고. 다음 날 아침 양혜미가 저를 무인 카페로 데려갔습니다. 진짜 서울을 보여드릴게요. 카페에 들어서니 로봇이 직접 커피를 제조하고 있었어요. 주문은 터치스크린으로, 결제는 카드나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끝났죠. 로봇이 만든 커피를 마셔보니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로봇이 만든 거라고요? 맛이 정말 훌륭했어요. 양혜미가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기술과 품질을 동시에 추구해요. 무인이라고 해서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더 정교하게 만들죠. 길을 걸어가다 세탁방을 발견했습니다. 문이 열려 있는데 사람이 없었어요. 세탁기와 건조기만 돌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세탁용품들이 그냥 진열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누가 봐도 가져가고 싶은 고급 섬유유연제가 며칠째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저건 누가 관리하나요? 제가 묻자 양혜미가 답했어요. 사장님이 가끔 들르시지만 대부분 고객들이 알아서 해요. 가격표 보고 돈 넣고 가져가는 거죠. 뉴욕이었다면 하루도 안 되어 다 사라졌을 물건들이었어요. 박진우가 스마트폰 앱을 보여줬습니다. 지하철, 버스 연계 정보가 실시간으로 나와요. 몇 분 후에 도착하는지, 어디서 갈아타야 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죠. 정말 신기했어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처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저녁 늦게 숙소로 돌아갔는데 새벽 4시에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숙소 앞에 택배 박스 여러 개가 그대로 놓여 있는 거예요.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두고 있었죠. 저는 중얼거렸어요. 뉴욕이었다면 3분 안에 사라졌을 것들인데. 양혜미가 말했습니다. 새벽 배송도 여기서는 당연해요. 도난 걱정 없이 문 앞까지 배달되죠. 이게 신뢰 기반 사회의 모습이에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기술이 아닌 사람의 품격으로 돌아가는 곳이라는 걸. 서울에서의 놀라운 경험들을 정리해서 뉴욕 본사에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마르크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어요. 화상회의에서 그가 말했습니다. 사라, 도쿄 파트는 훌륭해. 하지만 서울 분량은 과하고 감정적이야. 다른 PD들도 한 목소리였어요. 한국은 여전히 마이너 국가야. 시청자들이 관심 없어 할 거라고. 아시아 특집이면 일본, 중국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회의실 분위기가 싸늘해졌죠. 제가 개인 돈을 들여간 취재라는 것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마르크가 더 강하게 압박했어요. 사라, 당신이 본 건 한국 정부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모습일 뿐이야. 진짜 현실은 다를 거라고. 우리는 객관적인 저널리즘을 해야 해. 저는 반박했습니다. 제가 본 건 정부 홍보가 아니라 시민들의 일상이었어요. 하지만 본사의 입장은 확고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익숙한 이야기를 원해. 일본의 성공 스토리는 이미 검증된 콘텐츠야. 한국은 아직 그 단계가 아니라고. 심지어 예산 책임자까지 나서서 말했어요. 추가 제작비는 승인할 수 없어. 제가 말했습니다. 전 세계 시청자들은 다르게 생각할 거예요. 제 SNS 라이브 방송만 봐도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하지만 마르크는 고개를 저었죠. 소셜미디어 반응과 실제 시청률은 다른 문제야. 우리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 회의가 끝나고 혼자 남았을 때 저는 깊이 고민했습니다.
정말 제가 잘못 본 걸까요? 서울에서의 경험이 과장된 건 아닐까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확신이 있었어요. 제가 본 것들은 진짜였고 세상이 알아야 할 이야기였습니다. 며칠 후 시사회에서 서울편 분량을 대폭 줄이라는 공식 요구가 왔습니다. 원래 30분 분량을 5분으로 줄이라는 거였어요. 사실상 없애버리라는 뜻이었죠. 저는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혼자 센트럴파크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정말 제가 틀린 걸까요? 44년 기자 생활 중에 이렇게 확신했던 적이 드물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회사의 압박은 현실이었고 저도 생계를 위해 일하는 직장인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다이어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었어요. 이건 취재가 아니라 증언이다. 사람의 품격에 대한 기록이다. 세상에는 아직도 신뢰와 배려로 돌아가는 곳이 있다는 증거다. 다시 서울에서 찍은 영상들을 봤습니다. 홍대 거리의 안전함, 무인가게의 신뢰 시스템, 지하철의 자발적 질서, 새벽 배송의 안전함. 이 모든 게 거짓일 리 없었어요. 제가 직접 경험했고 느꼈고 감동받았던 일들이었습니다. 박진우와 양혜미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미안해요. 회사에서 서울편을 거의 없애버리라고 해요. 박진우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괜찮습니다. 사라 기자님이 진실을 봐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양혜미도 메시지를 보냈어요. 사라님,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들의 따뜻한 말이 저에게 용기를 줬습니다. 저는 결심했어요. 회사가 반대해도 제가 본 진실만큼은 기록으로 남기겠다고. 그날 밤 저는 편집실에 남아서 서울편을 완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기자 인생을 걸고 만들어야 할 이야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편집실에서 밤을 새워 서울편을 완성했습니다. 회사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30분 분량 그대로 만들었어요. 제목은 서울 신뢰로 움직이는 도시였습니다. 마음을 담아 만든 작품이었죠. 내부 시사회 날이 왔습니다. 마르크를 비롯한 임원들이 모였어요. 분위기는 차갑했죠. 사라, 이미 결정된 사안이야. 왜 계속 고집을 부리는 거야? 마르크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영상이 시작됐습니다. 인천공항의 자동입국 심사 장면부터 홍대 심야 거리의 안전함까지 30분 동안 조용히 시청했어요. 중간에 누군가 저게 정말 한국이야? 라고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몇 분간 아무도 말하지 않았죠. 그때 한 임원이 말했습니다. 솔직히 놀랐어. 내가 알던 한국과는 완전히 다르네. 다른 PD도 끄덕였어요. 시청자들도 분명 놀랄 거야. 마르크조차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사라, 이건 예상과 다르네. 정말 이런 모습들이 일상인가? 저는 자신있게 답했어요. 제가 3일 동안 직접 경험한 진실입니다. 하나도 과장하지 않았어요. 회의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런 콘텐츠라면 화제가 될 것 같은데 아시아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신선한 시각이야. 결국 본사도 전략을 수정했어요. 서울편을 그대로 방송하기로 결정한 거죠. 방송 송출 후 전 세계 SNS에서 실시간 반응이 폭주했습니다. 이 도시 진짜 살고 싶다. 우리 도시가 배워야 할 곳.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어. 시청률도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몇 달 후 저는 다시 서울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회사 공식 출장이었어요. 방송 후폭풍이 워낙 커서 후속 취재를 하게 된 거죠. 세계 각국에서 서울 모델에 대한 문의가 쇄도했다고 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한 직원이 저를 알아봤습니다. CNN 사라 기자님이시죠? 방송 봤어요. 정말 감사해요. 처음으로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했어요. 그동안 기초 한국어를 배워왔거든요. 박진우와 양혜미가 다시 저를 맞아줬습니다. 사라님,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전 세계가 서울을 알게 되었어요. 박진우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가 한 일이 정말 의미 있었구나 싶었죠. 홍대를 다시 찾았을 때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제법 많이 보였어요. 토스트 가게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그 방송 나오고 프랑스에서 왔다며 사진 찍고 가는 손님들 많아요. 영어로 안전해요 라고 자꾸 말하더라고요. 양혜미가 번역해줬어요. 아주머니가 기자님 덕분에 우리 동네가 유명해졌다며 고마워하신다고 했죠. 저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답했습니다. 제가 더 감사해요. 이 도시에 작게라도 기여할 수 있어서 제 기자 인생은 충분해요. 그날 저녁 한강을 걸으며 생각했어요. 제가 찾은 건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만든 공간, 신뢰로 돌아가는 사회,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은 곳이었어요. 서울은 저에게 희망을 보여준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서울을 자주 찾습니다. 물론 김치는 아직도 못 먹어요. 하지만 서울의 따뜻함만큼은 완벽하게 소화했죠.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때로는 우리가 사는 곳의 진짜 가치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마치 매일 보는 풍경이 당연해서 그 아름다움을 놓치는 것처럼요. 외국인의 눈으로 봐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죠. 서울이 바로 그런 도시였어요. 44년을 살면서 수많은 도시를 취재했지만 기술이 아닌 마음으로, 시스템이 아닌 신뢰로 움직이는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진정한 인간다운 삶이 무엇인지 다시 배웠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가장 아름다운 도시는 가장 완벽한 건물이 있는 곳이 아니라 가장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살고 계신 그곳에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일상 속에 숨어있는 특별함을 찾아보세요. 아마 놀라운 발견이 있을 거예요.